지금 저 상태에서 질문 하나 하자면, 이제 저렇게 날카로운 라인 앵글을 이제 다듬어야지 되고, 그게 제일 핵심이잖아요. 지르코니아의 보철물을 잘 맞게 하는 거의 핵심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저 라인 앵글 같은 걸 다듬어야 되는 거랑, 또 하나는 그루브를 파는 게 아니거든요. 그루브를 파면 큰일 나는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라인 앵글 이제 저거는 이제 하나도 안 만들어진 상태죠. 왜냐면 occlusal reduction하고 충변 삭제하고
네.
인접면.
인접면 따는 거니까 이제 당연히 날이 살아있죠, 그렇죠?
음.
특히나 지르코니아는 밀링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기공소에서 밀링할 때 보통 내면 깎는 거 버 빨리 달면 안 되니까 일 밀리미터짜리 보통 쓰거든요.
음, 음.
진짜 얇아야 영 점 팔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짜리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되게 두꺼워서 뾰족하면은 뾰족한 부분을 넘어서 동그랗게 다 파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공간이 생기는 거죠.
음, 음.
지금 말씀하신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내가 거래하는 기공소의 밀링 장비가 어떤 툴을 쓰고 있느냐, 일 밀리미터짜리 툴을 쓴다고 상상하고 그거보다 좁고 날카롭지 않게 모서리를 다듬어야 된다.
예. 예. 그렇죠. 하는 게 중요하죠.
이게 핵심인 거죠. 예.
예, 특히 전치부, 전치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치부에 incisal tip 할 때 전치부 incisal tip에서 일 밀리미터 두께 나오게 하기 쉽지 않거든요. 뭔가 치아 성형을 해서 치아를 labioversion 돼 있는 거를 성형해가지고 안으로 집어넣는다. 그러면 incisal tip이 뾰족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런데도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일 밀리미터 정도는 팁에서의 그 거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되게 좋은 질문을 하셨는데 아까 뭐 잠깐 얘기하기로는 김동환 원장님께서 그런 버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동그랗게 생겨서 그 버만 한번 딱 가면은 그런 라인 앵글이 만들어지는데 그 버도 예를 들어서 functional cusp bevel을 만들 때는 그것도 몇 번은 해, 해야 되거든요. 한 번에 다 형성은 안 되잖아요. 이것도 약간 공식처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저기 오른쪽 화면에 그, 그 그림을 보면은 functional cusp bevel이 이제 하나, 하나 브로드하게 촥 쳐졌잖아요. 그럼 저거는 이제 각이잖아요. 근데 둥그렇게 만들어줘야 되면 그럼 여기서 요 부분을 또 면을 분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저거를 분할을 하면 또 면이 생기겠죠? 아래쪽도 면이 생기겠죠? 또 면을 분할하다. 그래서 이렇게 면을 계속 분할을 하다 보면 면이 작아지면서 결국은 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는 거를 한번 크게 한 거를 위에서 지금 면을 두 개로 분할하고 아래에서 분할하고 위에서 분할하고 아래에서 분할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면이 둥그런 원이 되도록 하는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되게 라이트한 터치를 줘야 되잖아요. 이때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finger rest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떻게 handpiece의 힘을 조절을 하냐면 혹여나 이 페달로 handpiece 힘을 조정하는 건 저는 절대 반대하고요. 주수는 완벽하게 돼야 되고 저는 finger rest의 힘으로 handpiece의 힘을 조, 조정을 하는데 handpiece의 힘을 많이 줘야 된다라고 할 때는 finger rest의 힘을 빼줘요.
그리고 handpiece로 힘을 좀 집중을 시키고, 지금 이런 케이스처럼 light하게 줘야 된다 그러면 finger rest에 힘을 굉장히 주고 여기 힘을 빼줘요. 그렇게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prep을 하면은 보다 정밀하게 prep을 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 할 수 있는 힘들이 주어지거든요. 몇 번 연습해 보면은 금방 그렇게 되니까 그런 방법 쓰면은 어, rounded line angle을 만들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지금 bur를 바꾸면 어때요? fine한 걸로 바꾸면 아무래도 삭제량이 줄어드니까 finishing 할 때.
어, 좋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bur 바꾸는 것도 사실은 좀 그렇잖아요.
환자가 많아서
예.
환자가 너무 많으시니까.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시간이 없어, 바꿀 시간이.
네네.
저기 있는 버들로.
더 바쁜 시간에 한 명을 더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laughs> 아닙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면은 이제 저런 부드러운 앵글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르코니아 크라운 prep과 이제 gold crown prep 이렇게 약간 비교를 해봤는데, 지르코니아 crown prep은 이제 여러 가지 paper에서 margin finish line 부분이 deep chamfer 아니면은 rounded shoulder를 다 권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rounded shoulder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엄청 힘들어요. Deep chamfer를 선호하고 있고, 오른쪽 gold crown prep에 비해서 line angle들도 좀 둥글둥글하죠. 하지만 각은 살아있어야죠. 그렇죠? 전체가 다 둥글면은 로테이션에 저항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정도의 prep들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저기 gold crown prep 정도 돼도 지르코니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네. 음.
아, 요새는
같은데. 어.
제가 항상 prep을 하면 저 정도 하고 있는데, 이거 보니까 갑자기 질문이 하나 생겼는데, 왼쪽은 endo하고 core를 하시는 느낌이 나는데 꼭 그렇지 않더라도 치아가 좀 깨져가지고, 골드면은 당연히 우리가 core를 꽉 채워가지고 하는데 치아가 좀 깨져가지고 좀 부분적으로 부족한 경우에 얘를 온전한 모양을 다 만들고 prep을 하세요?
예.
아니면 그 부분을 그냥 지르코니아로 채우세요?
아, 그거 되게 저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저는 무조건 온전한 모양 만듭니다.
네.
그러니까 예측해서 여기는 깎여니까 여기까지만 해야지 라고 하면 항상 더 많이 삭제가 되더라고요.
네네.
Full contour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prep을 합니다.
저는 안 채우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 부분, 그 부분을, 그 부분을 그냥 그러면 지르코니아가 채우는 걸로.
<laughs> 네.
네.
아니 근데 그게 정말 milling이 너무 정확해져가지고 약간 틈이 있어도
네.
네.
고기가 정확하게 milling이 되니까 오히려 더 핏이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 술식이 하나 더 증가하고 비용도 증가하고 chair time도 증가하고 그러는데, 지금 제 입장에서는 지르코니아가 추가로 더 들어간다고 치아를 외형을 복원한다고 retention에 더 증가가 생길 거라고 생각은 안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게 막 broad하게 교두 하나 정도의 그런 defect가 생겨서 그러지 않은 이상은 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거는 그렇게 크게 영향은 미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살짝 어느 정도 틈 있는 거는 지르코니아 milling으로 좀 극복이 가능할 것 같고, 너무 심하게 깨져, 깨지거나 그런 거는
네.
어, 그럼요.
당연히 core를 해야 되겠지만 대부분은 요새는 그냥, 그냥 milling으로, scan milling으로 극복이 가능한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예.
그 다음에 아까 retention 얘기 나오면서 크라운 길이가 짧을 때 얘를 groove를 주고 싶잖아요. 우리가 그동안 좋았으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리-, Retention groove를 주시나요?
아, 저는 그루브를 안 줍니다. 지르코니아가 거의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될 것 같은데 저는 여전히 골드도 하고 있습니다. 최후방 구치에 height가 짧을 때, 그리고 되게 교합력 세고 이런 분들, 그 지르코니아도 예외 없이 깨지는 경우들 있거든요.
음. 네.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는 골드를 권합니다.
예전에 정말 골드 할 때는 그 retention groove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개인적으로는 endo돼 있는 치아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예, 예.
네.
코어 부분을 확 파가지고 교합면의 두께가 충분해지면
맞아요.
음.
지르코니아도 그 크라운이 clinical crown이 짧아도 깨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예.
근데 그렇게 해서 칠 번 같은 거 만들어줘도 거의 결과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endocrown이라고 하는 건데, 칠 번의 endo한 치아의 유지력은 그 레고 블럭처럼 이렇게 블럭 형태로 코어 부분을 지르코니아로 채워 넣으면 유지가 아주 좋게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음, 음.
그게 뭐 fracture 되거나 그런 예는 없었습니까?
한 번도.
어, 그
음, 한 번도 없고 한
어.
두께면은 나오기가 어렵죠.
번도 안 빠지고.
네.
예전에 골드 같은 경우에는 골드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할 엄두도 못 냈는데 지금은 밀링이 너무 정확해져 가지고
그쵸, 그쵸. 엄청, 예. 음,
심지어 axial wall이 없이 측벽 측면이 없이 그냥 교합면에 버섯처럼 꽂는 것도 논문에 많이 나와 있어요.
그건 조금 과하기는 한데 그래도 약간 ferrule이 좀 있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예.
Onlay 같은 느낌인가요?
아, 그 논문이, 어, 예, 맞아요.
Onlay?
이미 논문에 된다고.
<laughs> 된다고.
<laughs> 더 하나 소개시켜주고 싶은 게 있는데, 요새 좀 꽂힌 버가 하나 있는데요. 이게 엠아이라고 해서 minimal invasive라고
Invasive, 어, 어.
음, 음, 음.
하는 그 약자의 건데, 그루브에 있는 carious
아, 예,
Carious, 어,
제거하는데
예.
어.
너무 좋아요.
마취 없이?
이게 뭐 그런 건 당연히 필요 없고, 이게 보통 round bar, 자가바 이분의 일 이런 걸 써도 얘는 그냥 쓱 지나가서 까만 거를 제거하면 우리가 상상하는 이 V쉐입의 그런 모양이 나오잖아요.
어,
음,
Round bar로 하면은 일단은 carious 제거하다 보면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넓어지는
많이, 음,
음, 음,
경험이 있는데, 얘가 왜 엠아이 번지 알겠더라고요.
음, 음. 이게 삼삼공보다 훨씬 얇고 좋네요.
어, 테이퍼하네요.
네.
그리고 끝에 굉장히 뾰족하네요.
음, 음, 음.
근데 요, 네.
소아들 조그만 충치 처음 초기 우식할 때 치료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어른들도 우리 레진 하다 보면 마진을 리페어해야 된다거나 이럴 때가 있는데, 그럴
음.
질문이 있는데 레진을 치료하려면 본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레진이 안에까지 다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얇은 버로 하면은 본딩이 끝까지 다 들어갔는지 아니면 레진이 끝까지 다 들어갔는지 이런 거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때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네. 네네. 음.
Void가 생겨 있을 수도 있고.
우리 같이 레진 하면서 플로우 높은 거 많이 써보지 않았나요?
에프 텐, 에프 텐, 에프 텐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아, 네.
그 얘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얘기를 꺼낸 거고요. 네.
Adhesive도 그 약간 용매에 따라서 아, 이런 게 좋은 게 많습니다.
혹시 트라이본드 S 얘기하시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음.
그러면은 이상으로 수고해주신 우리 이태희 원장님 감사드리고
아, <laughs> 아, 오늘 너무
네, 박수 한번 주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재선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